Xe này ra mới vào, mới các anh ra được. Sau xe nó chỗ kia chật nó không toàn đấy, nó cứ cố đánh đi lên mẹ để để.
Bye bye. 와, 그다음에 엄청난데 여기? 이게 진짜 복각인가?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늘은 베트남에 온 베트남 더덕입니다. 지금 저는 하노이에서 오자마자 바로 대성당? 저 성요셉 대성당. 이게 응? 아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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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팔십육 년에 만들어진 대성당이라고 하고 파리 노트르담 성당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하네요. 안에 들어갈 수도 있나 보다. 팬츠 안 된다? 아, 되는 것 같은데 사람들 다들 입고 들어가는데? 스파게티 블라우스 안 되고? 우와, 멋지다. 들어갈 수 있는 게 너무 좋은데 저는 천주교 신자가 아니라서 이런 의미는 다 모르겠지만, 참고로 또 군대에서 맛있는 걸 줘가지고 천주교에 갔죠. 군대에서 천주교를 가면은 맛있는 것도 주고 그리고 세례? 그런 것도 엄청 빨리 받을 수가 있어서 한 달 만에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 세례명도 있습니다. 진짜 멋있다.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없어서 좀 놀라운데? 어, 이 근처에 이쁜 게 많네. 이 옆에도 되게 사진 찍기 좋다. 어마어마하다. 성요셉 대성당 근처에 밥 먹을 데가 진짜 많다고 해요. 첫 끼는 역시 포가 좋지 않을까? 퍼, 퍼, 쌀국수. 드디어 연거 같은 집 하나 발견했다. 먹을 수 있겠지. 이만 원. 만 한국에 비해서는 확실히 맛있어요. 쌀국수가. 이거는 돼지고기 튀김 스프링 롤이라고 하거든요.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아유, 다 튀겨도 맛있네. 존맛이었잖아. 와, 아, 속 풀린다. 왜, 왜?
Catholic, Catholic hit nearby here.
Catholic? 어.
But after
어.
when you finish one hour, I take you back to Catholic. No problem. No, no, no money.
We have, I have a friend there. Fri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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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end.
I take, I, I, I take you go, go better.
아, that's okay, that's okay. I go, go. 아, that's okay. <laughs> Yeah.
백이십만 동? 나는 마사지 마사지 마사 마사 하길래 그냥 마사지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아저씨가 아이씨 약식구리한 사진을 보여주더니 뭐 가격은 얼마고 뭐 자기가 지금 어디다 데려다 줄 테니까 다시 타고 와서 놀라고 막 그래서 아 둘러대느라 혼났네. 친구가 저기서 기다린다 그러고 왔어요. 그냥 친구도 없지만. 아 근데 여기 나 이를 처음 당해본다. 이렇게 막 그냥 어? 막, 막 그냥 얘기하네. 그랩기사라서 택시기사인 줄 알았더니. 붕어 싸만코에 다 한국 건데? <laughs> 들여다보면 안 되겠어. 여기는 호수다. 이게 무슨 호지? 호, 호엔끼엠 호수였나? 오, 이쁘다 여기. 아씨, 이게 아이스크림 올라갔는데 처음. 개 맛있다. 여기가 이름이 녹손사원? 입장료는 이천오백 원. 헤드폰? No.
À về mấy tiền nào?
헤드폰 준다고 써있는데 헤드폰도 안 주네? 여기에는 헤드폰 빌릴 수 있다고 그러는데. 응옥션 신비로운 밤 가이드 영상. 부탑구역, 본당구역. 저기 저쪽에서 봤었던 그 빨간 다리네. 네. 한국 사람은 그래도 하나도 안 보이네. 저 한문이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중국이랑 관련된 곳인 것 같은데. 그래도 너무 모르고 가는 것보다는 좀 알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챗지피티가 최고지. 베트남 녹손 사원에 대해서 알려줘. 여기가 천팔백사십일 년 리 왕조 시절에 처음 세워졌고, 어, 문학신인, 문학신 반성과 전투 영웅인 쩐흥다오를 모시기 위해 지어졌다. 얘가 뭐 헛교, 헛 브릿지, 붉은 해의 다리라는 뜻으로 붉은 목조교가 아까 전에 건너왔던 게 헛교네. 그리고 부탑, 이십팔 미터 높이의 탑이 있고 그 위에는 하늘에 쓰다라는 글귀가 써져 있다고 그러고, 먹슬랩 게이트, 잉크슬랩 형태의 문으로 육십사 자의 시가 써져 있다. 그 여기에는 사원이 있고, 뭐가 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냐? 시원해서 많은 거였구나. 이게 진짜 거북이야? 거북이 동상이겠지? 잘한데? 진짜 이건 발 복원해 놓은 것 같은데 진짜로? 어? 고양이다.
어딜 가든 고양이는 귀여움을 받는구만. 한국 사람들이 없는 이유를 좀 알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수상가옥, 수상사원 느낌이고, 그러니까 작은 수상사원이고, 막 볼 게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러니까 사진 찍기 좋은 포인트가 몇 군데 있고, 그게 다다. 저 얼굴이 호치민인가? 베트남도 공산주의다 보니까 이곳저곳에 사진들이 많이 있네. 이제 숙소로 좀 돌아가려고 하는데 숙소까지 한번, 원래는 맨날 그랩 타고 다녔었거든요. 그랩 바이크 탔었는데 이번에 한번 버스 타는 거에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버스 타러 한번 가봅시다. 이게 뭐 초록불인데 갈 수가 없어. 그냥 눈치껏 가는 거예요. 초록불에도. 여기는 교통체계가 조금 힘듭니다. 어르신들은 관광 오기 진짜 너무 힘들 것 같고, 그냥 베트남은 만일 부모님 모시고 온다, 웬만하면 택시 타고 다니시고요. 길거리에서 걷는 거는 정말 좀 쉽지 않습니다. 진짜 교통량 많다. 오십 번 버스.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아하. 아, 쫄았네. 또 이런 거 탈 때 쫀단 말이야. 탔는데 버스 수구멍이 한 명이 같이 타 있어가지고 어렵지 않게 성공. 진짜 차 많다. 엄청 밀리네 여기도. 우와. 다 한국이네. 미딩이라는 지역이 한인타운이라 이런 간판들이 죄다 한국어야. 그리고 냄새가 많이 맡아본 냄새만 나네. 이렇게 갈비 냄새 막 이런 거. 여기 더 가든 쇼핑센터가 집 앞, 그 숙소 앞이라서 가든 쇼핑센터 가서 장이나 좀 보고 들어갈게요. 아, 이거구나. 아, hello.
Hi. You here for a food tour, right?
Yeah, L I M. Yes.
Yeah. Liu Neo, right?
Yes, right. Yeah.
Gonna be your tour guide for today, okay?
Okay, hello.
So we see right here in our group, we have in total of all the people right here.
Mm. No problem.
On the corner people, we'll start right now, okay?
Okay.
I brought you some water as well, okay?
Oh, uh, I don't need it. I have it, so.
Just in case, just in case.
음, 음.
Okay, I'm gonna call the people out.
Thanks, man.
I'm gonna start the tour. Okay.
Okay, what is your name?
Name is Kane. Just say let the K.
Kane.
Okay. I'm gonna introduce myself later, so don't worry about it.
Alright, alright.
Your English is really good. <laughs> Your English is really good.
It's okay. Okay.
So, nice to meet you guys.
그룹 투어로 신청을 했고.
I'm pretty lucky that I got a lot of kids on tour. Okay. <laughs> Okay, nice to meet you guys. Before we start the tour, I'm gonna introduce myself a little bit because some of you guys might didn't know, right? So I do have my English name, and so I do have my Vietnamese name. So which one do you guys prefer more? I will serve you guys a special one because the weather is a little bit hot, so I serve you guys a dry.
첫 번째는 쌀국수. 여기는 상상도 못할 곳인데. 오, upstairs, upstairs.
Upstairs, okay? We got more than six different types of noodle. We got phở, bún, miến, bánh đa, hủ tiếu, and bánh mì. But in order for you guys to translate, like choose you guys for today, it's really easy happening one. So no unfriendly stuff for today, okay? It's actually from the soy sauce and boiled chicken water as well.
이게 망고네, 망고.
And they have some black magic secret family all the way from bottom to the top until everything's a little bit brown, okay? They already eat breakfast, right? So
음.
Honestly, if I'd have known we were getting full.
Food trip은 먹을 거를 너무 욕심부릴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이거 한 바퀴 돌면은 배가 터질 정도라고 말을 해가지고.
don't forget the backpack. Uh, you, you can try one for free. You can try if you want to try.
Free? 아, the name.
The name of this one in Vietnam we say chala.
찰라.
It's more like it's same species as the apple, but I don't know what is the name of that one in English.
야, 이걸 무슨 맛으로 먹어? <laughs> 아, 이거 진짜 솔직히 뭐 맛이 없는데? 표지판에 보면, 표지판에 보면 pho라고 써 있거든요. Phở? 근데 이게 쌀국수란 뜻이 아니고 이 나라 말로 이게 거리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저는 이게 쌀국수인 줄 알았어, 처음에. 왠지 여길 것 같은데 센스 있게 에어컨 있는 집으로 예약을 해줬대요. 두 번째는 반미.
Still sweating. Oh yeah. I think they have to clean up. We got more than thirty percent of Vietnamese people pass away from hungry.
Oh wow.
So at that time we are really poor. So that's why we don't have, we only have.
반미에 대한 설명도 막 해주네.
I mean, Vietnamese people will have like three traditional Vietnamese desserts. Yeah. We will have a sticky rice with homemade coconut ice cream. So the sticky rice not it's not like normal rice. It's more like sweet rice. We wrap the rice around the pandan leaves oh. and we steam it with some coconut milk for the ice cream.
망고 찹쌀. Sticky rice면은 찹쌀인데? 코코넛이랑 망고 두 조각.
If you try the ice cream with some hot sauce, we're gonna go to the train street, okay?
찹쌀이 있어 있는데?
The train's gonna go past, it's gonna be really close to where we're sat, so you have to keep very still.
약밥에 아이스크림? 비슷한 느낌?
See the camera, right?
Yes.
It's so amazing.
It's a three, three sixty degree.
Three? Oh my.
Dạ, cháu ở lại để tiện nó đi học luôn ạ.
Wow.
여기서 지금 커피를 마시는겨?
Yeah. You see? We remove the umbrella.
Oh, look, everyone's starting to move in.
And before
와.
The battery more. Maybe like two of the tourist location they become when you get hungry, so maybe like increasing the taste more.
소금 커피 맛이 어떨까? 달 것 같은데 바닷물 맛이 나는 아메리카노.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한 번만 경험해보는 거로. 여기가 이름이 뭐였더라? 동수원 시장이었나? 여기는 동수원 시장이라고 돼 있나 보다. 동수원 시장인데 리뷰가 별로다. 별 볼 일 없었던 별 볼 일 없었던 도소매 시장이래. 그러니까 막 레플리카 무슨 옷들이고, 여기도 아직 뭐 짝퉁인 것 같은데 진품은 아닐 것 같고 그냥 다 옷감이네. 대체적으로 짝퉁 단속하고 이래서 그런지 애매하다. 그냥 다 베트남 옷들이랑 베트남 국기 그려져 있는 거, 그리고 뭐 실크 같은 거 파네. 아, 너무 덥다. 근처를, 근처나 한번 돌아볼까? 옆으로 나오니까 뭔가 식자재 도매상가? 정말 베트남 온 것 같다. 새를 파는 건지 키우는 건지. 귀엽다.